우리 몸은 70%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다. 우리가 마시는 것은 한 잔의 물이지만 몸속으로 들어간 물은 혈관을 통해 온몸으로 퍼져 각기 다른 형태로 존재하며 기능을 수행한다. 물은 혈액의 주성분을 이룬다. 혈관을 타고 흐르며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한다. 위에서의 물은 소화액으로 존재한다. 음식물을 부드러운 형태로 유지해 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한다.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 역시 주성분은 물이다. 십이지장으로 흘러가 영양분의 소화 흡수를 돕는다. 물은 또 뼈와 뼈가 만나는 관절 사이의 공간에 존재하며 뼈가 마모되지 않도록 돕는다. 신장에 도달한 각종 노폐물은 물에 의해 용해돼 소변으로 배출된다. 이렇듯 물은 우리 몸의 소화와 흡수 그리고 배설 등 총체적인 기능을 담당한다. 이를 위해 필요한 물의 양은 하루 평균 2리터. 따라서 물을 제대로 섭취하지 못할 경우 우리 몸은 이상을 느낀다. 수분이 1, 2%가 부족할 때 우리는 갈증을 느낀다. 이 상태가 수개월 지속되는 것이 만성 탈수다. 5%가 부족할 경우엔 체온 조절 능력을 상실하고 정신이 혼미해진다. 12%가 부족할 경우 심하면 사망에 이르기도 한다.